아, 상민 또 배가 고파서
오, 이야.
난 최고 이렇게 밥,
<laughs>
보여주는 이소영.
난 된장찌개 계란후라이 밥에다가
저만큼보다 잘할 수는 없겠어요. 허인 선수는 뭐 잘할 수 있는 집어넣는 거죠.
난 처음처럼을 먹어보자. 나는 처음처럼을, 엄마는 참이슬을.
갈아넣을 수 있게 만들어줬습니다. 네, 롯데는 14언더파가 됩니다.
롯데는 14언더파네.
볼 한지원의 두 번째 샷.
따스하다.
너무 시간을, 오, 들어갑니다.
오, 들어갔어요. 야, 샷이글이, 야, 샷이글이 나왔어요.
샷 이글. 와, 오늘 이글 잔치.
샷이글이 나왔어요.
네.
샷이글이 나왔어요.
우와, 노란 통닭.
<laughs> 나 정말 무시무시합니다.
오, 놀랍네요.
이야, 다들 축하해주네요.
네.
내딜도 지금 뭐 잘하고 있는데 두 팀 다 지금 잘하고 있습니다.
서로 서로.
아, 짧았어.
네.
앞쪽에서 홀까지 오르막 코스는 안 됩니다.
우리 아이온? 이 세균 있으면 안 되지.
들어갈 확률이 있는 위치예요.
이럴 땐
랩신 섬유 항균제.
선수의 7번을.
제 유튜브 영상을 원래 좀 몇 개 보셨었다면서요.
드웨인 존슨님 인터뷰는 진짜.
오, 나이스.
네. 흐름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Subscribe me.
이글 시도.
어린이는 먹지 말아요. 친구들, 배가 고플 때는 밥을 먹어요. 목이 마를 때는 어떻게 할까요?
물을 마셔요.
오르막이 뭐 선수는 뭐 워낙 퍼터를 잘하는
우유요. 토토는 우유 좋아해요.
우리는 초코 우유요.
선수지만
대단하네요.
<laughs>
또 이글이 나올 뻔했습니다.
<laughs> 맞아요. 모모처럼 시원한 물을 마시고 또 다른 친구들처럼 우유를 마시거나 음료수를 마실 수도 있죠.
시즌이 시작되기 때문에 오늘 마음껏 선수들이 뛰었으면 좋겠습니다.
문정인의
그럼 어린이 친구들이 마실 수 있는 음료를 알아볼까요?
그렇죠. 문정인 선수 작년도 드림투어 상무로
네.
네.
아닙니까?
선생님, 주스요.
오늘 또
오렌지 주스요.
연속 버디 이글.
포도주스, 사과 주스요.
여러 가지 과일 주스가 있네요.
네, 대방건설도 이제 이브파가 됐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요구르트요. 요구르트를 먹으면 화장실에 금방 갈 수 있거든요. <laughs>
2홀 후에
<laughs> 그러네요.
그러네요.
이어서 타로 지나가는
친구들이 이야기한 것처럼 우유, 주스, 요구르트 모두 어린이 친구들이 먹을 수 있는 음료수예요.
요구르트.
그럼 이번에는 어른들이 마시는 음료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볼게요.
좀 강했죠.
네.
네.
자, 여기 어떤 그림들이 보이나요?
커피요. 엄마가 매일 마시는 것이에요.
네, 황유민 대단합니다.
아, 맛있어요.
언니가 아쉽게 놓치고 동생이 해결을
그래요?
선생님, 술이요.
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캬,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야. 네.
지난번에 아빠가 그러셨는데.
라이징이
그래요.
어,
술도 있어요.
선생님, 콜라도 있어요.
기술력은
음, 음,
훈이도 콜라 좋아해요. 마시면 코가 뻥 뚫려요.
음,
재은.
어머머. <laughs> 그래요. 콜라도 있어요.
선생님,
지은 선수
그런데 이건 뭐예요? 이건 약인 것 같은데.
네.
맞아요.
몸이 많이 피곤할 때 먹는 약이에요.
나,
선생님, 약 아니에요. 엄청 맛있거든요.
<laughs> 네. 이건 쓰지 않은 약이에요.
어, 얘는,
이 약 속에는 타우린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답니다.
또 만나는데요.
타우린이요?
네. 타우린은 우리가 피곤할 때
선수가 사이좋게
네,
도움을 주는 성분이죠.
보냈네요.
우와, 그럼 어린이들이 마셔도 되겠네요, 선생님.
어, 안 돼요.
그쵸?
안 돼요.
안 돼.
왜요?
그럼 화면을 보세요.
같은 생각을 했다는 거죠.
어,
영상을 똑같이 봤다는 거죠.
아, 맛있다.
음,
파3 7번 홀.
어, 음, 아, 음, 그,
아이고, 머리야. 아이고, 배야. 왜 이렇게 어지럽지? 아, 초콜릿이다.
버디 펫.
어,
아, 달콤해.
어,
마무리합니다. 자, 한국 토토스타 버디 4개째.
코가 뻥! <laughs>
이야. 이것 보세요.
홍시영 씨 또 들어갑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타우린 성분이라 해도 많이 먹으면 몸에 해로워요.
조항 선수.
토토처럼 병이 날 수도 있답니다. 그리고 모모가 좋아하는 초콜릿, 또 커피에 든 카페인이라는 성분은 잠이 잘 오지 않게 하고 머리도 아프게 해요.
6개 버디.
으,
게다가 콜라 같은 탄산음료를 많이 마시면 우리 몸의 뼈가 약해지고 키도 쑥쑥 자랄 수 없게 될지도 몰라요.
안 돼요.
돼요.
토토는 아빠보다 더 키가 클 거라고요.
<laughs> 선생님,
아,
나이스 버디.
그치만 엄마랑 아빠랑 어른들은 다 먹잖아요.
맞아요.
어우, 또 이글도 있었고.
<laughs> 그건 어른들이 여러분보다 몸도 훨씬 크고
원,
가족들이 한번 이런 걸 쓰는군요.
또 튼튼해서 견딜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어린이 친구들의 몸은 아직 작고 약하기 때문에 견딜 수 없을 거예요.
자, 지은 선수의 지금 엄청난 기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키도 쑥쑥 자랄 수 없고 병에 쉽게 걸릴지도 모르니까요.
천천히 고지훈.
어.
그러니까 여러분은 엄마가 주시는 건강하고 몸에 좋은 음료만 마시는 거예요.
네,
네. 자, 그럼 친구들이 여기 칠판에 어린이들이 마실 수 있는 음료와 그렇지 않은 음료를 구분해 주세요.
절호의 기세. 네.
네,
우유, 주스, 식혜, 미숫가루, 수정과
주스, 예, 물, 정과,
박호진 선수 두 번째 샷.
어린이 음료수.
음, 예,
여기에 있는 것들은 모두 어린이 친구들이 마실 수 있고 몸에 좋은 음료, 술, 담배, 커피, 콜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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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쪽은 어린이 친구들의 몸에 해로운 것들이에요.
다시 50
선생님,
음,
엄숙히 집중하게 되는 박혜준
이건 뭐예요?
이건
음,
선수고,
담배예요. 어른들이 피우는 것인데 많이 피면 숨쉬기도 곤란하고 큰 병에 걸릴지도 모르는 위험한 것이에요.
깨끗 깨끗.
오, 나이스 샷.
와, 해피샷으로 올렸습니다. 롯데 버디 기회.
<laughs> 그럼 우리 어린이 친구들 모두 어른들이 먹는 음식은 먹지 않고 몸에 좋은 음료랑 음식만 먹겠다고 약속할 수 있나요?
이소영이 활짝 웃습니다.
네!
네.
친구들도 약속해.
너,
꼭.
꼭,
4위의 모모하라너스 또 보입니다.
참 대단합니다, 이 선수.
아,
네, 저 지금 공동 3위까지 올라가는데요. 박혜준, 나이스 버디.
때리면 안 돼요.
정말 대단한 하나 태세예요.
국민 여러분, 가슴이 웅장해지는 기쁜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난해 한태신 선수인데 올해는 하나투세리 3위 아주 치열하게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이 Subscribe me.
넣으면
때리면 안 돼요.
<laughs> 이렇게 하자.
이렇게,
아니, 아니, 이렇게.
네, 이번에도 성공합니다.
아, 아니야, 이렇게.
이번에는 또
네.
아이, 참, 이렇게 하자,
이소영 선수가 해주네요.
네.
넥타 죽였어요.
토토.
훈이 너,
다시 2위와는 7타 차.
훈이, 너.
야,
아야!
기록 따지면 7타가 남았습니다.
토토, 그러면 안 돼.
어,
끝까지 오르막이거든요.
토토, 시소 타자. 응,
음,
지영.
모모.
뭐,
어? 토토, 내가 여기 앉을게. 아니, 토토가 여기 앉을래. 어, 모모가. 아니, 토토가 앉을 거야.
네,
갤러리 너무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아, 모모가 먼저 왔는데.
<laughs>
예.
어머머, 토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야, 시소 타요.
세상에, 친구를 때렸잖아요.
아, 네.
버디 기회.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친구를 때리면
안 된다고.
소영이나 선수가
어떡해요? 나쁜 어린이가 하는 행동이라고요.
네요.
이어가면서 퍼시픽 코리아
아, 나쁜 어린이?
음,
어서 사과하세요, 토토.
여기가 선수를 압박하지는 못하고 있는 NH고요.
어,
네.
그렇죠?
모모, 모모.
음,
토토, 그걸로 장난하면 안 된다고 했지? 이리 줘.
아,
어머머, 토토, 지금 뭐 하는 거야?
지한솔
엄마가 때리면 안 된다고 했지?
티샷이 그린 놓쳤는데
토토, 벌 좀 서야겠다. 이리 와.
해결합니다.
이야, 이동민 선수 오늘 정말
야,
거 보세요, 토토.
어, 또, 음, 음,
엄마가 화가 많이 나셨어요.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친구나 가족을 때리면 안 돼요.
음,
나쁜 행동이거든요.
나빠요?
네, 음, 음,
네. 그리고 맞으면 아프기도 하고 기분도 나빠요. 지난번 일을 생각해 보세요.
아,
아야, 아,
토토가 잘못했어요. 때리지 않을 거예요.
잘했어요, 토토.
네.
토토. 토토, 훈이랑 모모한테 사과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네, 안 잊어요. <laughs>
토토는 이제 화가 나거나 마음에 들지 않는 일이 있어도 친구들을 때리지 않기로 했대요. 여러분도 잘할 수 있겠죠?
나이스 버디. 어려운 걸 집어넣어요.
네, 필요한 순간에 또 한번 이가영 선수가 버디 만들어줍니다. 골프를 떠나서 가장 신나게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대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친구에게 양보해요.
좀 대단한
토토, 내가 먼저 집었잖아.
아니야, 내가 먼저 집었어.
토토랑 훈이 무슨 일인가요?
선생님, 토토가 먼저 자동차 집었는데 훈이가 가지고 논대요.
아니에요. 훈이가 먼저 집었어요.
토토, 훈이 그러지 말고 친구에게 먼저 양보하는 게 어때요?
싫어요. 토토가 먼저 가지고 놀 거예요.
훈이도 싫어요.
친구들, 여기 있는 글자를 큰 소리로 한번 읽어볼까요?
양보해요.
맞아요. 오늘은 이 양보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양보가 뭔지 아는 친구?
선생님, 모모요. 친구에게 먼저 하라고 하는 거예요.
네.
네, 맞아요.
모모 말대로 다른 사람에게 먼저 권하는 것을 해요.
양보라고 하는 거예요.
자리나 물건을 양보할 수도 있고 순서를 양보할 수도 있지요.
선생님, 토토는 화장실에서 친구에게 순서 양보한 적 있어요. 친구가 너무 급하다고 해서요.
그랬군요.
그래요.
친구들도 토토처럼 양보한 적이 있으면 말해볼까요?
선생님, 훈이는 친구에게 그네 양보한 적 있어요. 훈이도 타고 싶었지만 친구에게 먼저 타라고 했어요.
네.
네.
그럼 양보를 했을 때 기분은 어땠나요?
친구가 좋아하니까 훈이도 기분이 좋았어요.
모모도요. 뿌듯했어요.
맞아요. 양보를 하면 기분도 좋고 보람도 있어요.
선생님, 토토는 좀 힘들었어요. 친구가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해서요.
맞아요. 토토 말대로 양보를 하면 힘들고 불편한 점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양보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모르겠어요.
저도요.
좋아요. 그럼 여기 사진을 한번 볼까요? 외나무 다리에서 흰 염소와 검은 염소가 만났어요. 그런데 서로 먼저 가겠다고 싸우기만 하네요.
양보해야 해요.
친구에게 먼저 가라고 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다리를 금방 건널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양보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물에 빠졌어요.
네, 서로 조금만 양보했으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니까 조금 힘들고 불편해도 양보는 꼭 필요하답니다. 그리고 조금씩만 양보하면 시간도 절약할 수 있어요.
시간을 절약해요?
네, 화면을 한번 보세요. 서로 먼저 타겠다고 하고 있어요. 친구들은 버스에도 타지 못하고 한참 동안 기다리고 있네요. 하지만 서로 조금씩만 양보하니까 금방 탈 수 있어요.
네.
놀이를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서로 자기가 하고 싶은 놀이만 하겠다고 욕심 부리지 말고 친구에게 순서를 양보하는 거예요.
선생님, 장난감도 양보해요.
네.
맞아요, 모모.
그럼 친구가 하고 싶은 놀이도 하고 장난감도 사이좋게 가지고 놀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 토토는 앞으로 친구에게 양보 잘할 거예요. 저도요.
양보해요.
<laughs> 좋아요.
마지막 한 조각을 모모가 이렇게 맞추기만 하면 그림 퍼즐 완성! 우와, 정말 재밌다. 그렇지, 모모?
모모.
응, 토토, 우리 퍼즐은 다 맞췄으니까 동화책 읽을까? 알았어, 모모.
모모.
뭘 읽지? 와, 모모는? 토토는 이거. 모모, 이 책 읽을 거야?
모모.
오늘
응. 토토도 이 책 읽고 싶은데.
선수의 모습이 많이 나오는 것
그래, 모모.
모모가 먼저 읽어. 정말? 응. 토토는 모모가 읽고 난 다음에 읽을게. <laughs> 정말 고마워, 토토. <laughs> 좋아요 꾹! 구독도 꾹꾹 눌러.
우리 아이온 세균 있으면 안 되지. 이럴 땐
랩신 섬유 항균제.
그러면 전기차 조수석 타는 거는 처음이겠네요?
아, 네, 그쵸. 옛날에 택시로 몇 번 타봤었었는데.
TV 퀴즈.
2언더파.
물을 아꼈어요.
다시 5타 차가 되고요.
뿌두두 뿌두두.
토토, 물 틀어놓고 뭐 하는 거니?
토토.
토토 손 씻고 있어요.
네.
네, 보세요.
빨리 씻고 수도를 잠가야지.
네, 엄마. 뿌두두 뿌두두.
토토, 손 좀 빨리 씻어.
토토.
친구들이 기다리잖아.
알았어.
어.
토토, 비누칠을 할 때에는 수도를 잠가야 해요. 그리고 친구들이 기다리니까 너무 오래 씻지 않도록 하세요.
네, 다 했어요, 선생님.
여러분, 선생님이 들고 있는 것이 무엇일까요?
물이에요, 선생님.
이 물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마셔요.
잘했어요, 토토. 목이 마를 때 우리는 물을 마셔요. 또 언제 사용하는지 이야기해 볼까요?
손 씻을 때요.
세수를 해요.
목욕해요.
오, 모두들 잘 알고 있네요. 몸을 씻을 때도 물을 사용해요.
선생님, 엄마가 밥하실 때도 물을 써요.
그래요, 밥을 하거나 음식을 만들 때도 사용해요.
그래요, 모모.
네.
그런데 만약 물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목이 말라요.
씻을 수가 없어요.
음식도 못해요.
그렇죠.
맞아요. 사람들은 물을 마시지 않으면 살 수 없어요. 그리고 물이 부족하면 굉장히 불편할 거예요. 물이 부족한 나라에 사는 친구들처럼 말이에요.
수도만 틀면 물이 나오잖아요. 물이 부족한 나라가 있어요, 선생님?
그럼요. 아프리카 같은 나라에는 비가 자주 오지 않아서 물이 많이 부족해요. 그래서 식물이랑 동물뿐 아니라 사람들이 살기가 많이 힘들어요. 선생님이 준비한 사진을 함께 볼까요? 모두 물이 부족한 나라에서 볼 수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 아프리카 친구는 무엇을 하고 있을까요?
친구 집에 놀러 가요.
아니에요. 이 친구는 지금 물을 찾으러 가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는 수도를 틀면 물이 나오지만 이 나라에 사는 친구들은 물을 빚기 위해 매일매일 먼 길을 걸어가야 해요.
힘들 것 같아요, 선생님. 다리도 너무 아플 것 같아요.
그렇죠.
마음이 아파요, 선생님.
게다가 물이 많이 부족하니까 고인 물이나 빗물을 받아 써야 한답니다. 때문에 병에 걸리기도 쉬워요.
아하, 네, 아쉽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물을 아껴 써야 해요.
낭비하면 안 돼요.
맞아요. 아프리카 친구들을 생각해서라도 물을 펑펑 쓰거나 낭비하면 안 되겠죠?
네.
그럼 어떻게 해야 물을 아낄 수 있을지 말해볼까요?
선생님, 손을 씻을 때는 물을 받아서 써야 해요.
맞아요, 토토.
맞아요, 토토.
아까처럼 물을 틀어놓은 채로 손을 씻거나 세수를 하면 안 돼요.
양치할 때도 컵에 물을 받아서 써야 해요, 선생님.
어머나, 훈이도 잘 알고 있네요.
선생님, 다 쓰고 난 다음에는 수도꼭지를 꼭 잠가야 해요. 물이 새면 안 되니까요.
그렇군요, 모모.
잘했어요, 모모.
잘했어요.
잠시 주춤했는데요.
참, 물을 틀어놓고 장난을 치거나 다른 친구들에게 물을 뿌려서도 안 되는 거예요.
네, 물을 아껴야 해요.
그리고 설거지나 빨래 같은 집안일도 한꺼번에 하는 것이 좋아요. 이건 친구들이 부모님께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
좋아요.
엄마,
공동
물을 아껴 써야죠. 설거지할 때도 물을 받아서 해야 해요.
그래?
네, 아프리카 친구들은 물이 부족해서 엄청 힘들거든요.
어.
그러니까 우리도 물을 아껴 써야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토토도 앞으로 손 씻을 때 물을 받아서 씻을 거예요. 양치도요.
그래? 그럼 이제부터 엄마가 지켜보지 않아도 물장난 하지 않겠네?
그럼요.
물장난.
물장난을 하면 안 되죠. 물을 낭비하는 것이니까요. 친구들도 물 아껴 쓰기 약속할 수 있지?
약속.
<laughs> 잠깐! 끝인 줄 알았지?
Do you want your child to learn English?
A, B, C, D.
A, B, C, D.
잘
깨비 퀴즈.
장타자인데 이렇게 퍼팅까지 잘하다니요.
전기를 아껴요.
몇 위로 마무리할지도 궁금한데요.
어머, 화장실에 불이 켜져 있네. 아무도 없는 것 같은데. 오늘은 전기를 아낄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네.
먼저 전기는 무엇일까요?
선생님, 불을 켜는 것이에요.